안녕하세요. 행복한 포용 토끼땅콩입니다. 제가 지난번에 이름을 지어달라고 부탁했던 이 인스 이름을 드디어 정했습니다. 고민을 많이 했는데 쭉 둘러보니까 벚꽃 리본 양이라는 이름이 예쁠 것 같아요. 그런데 댓글을 보다 보니까 그 벚꽃 리본 양이라는 이름을 추천해주신 분이 한 분이 아니고 두 분이에요. 그래서 어떻게 할까 좀 고민을 하다가 그냥 두 분께 전부 한 세트씩 선물해 드릴게요. 먼저 이 영상에 나온 이 댓글 쓰신 이 두 분이시고요. 이 두 분은 이 영상에다가 댓글을 달아주시면 제가 어떻게 하면 상품을 받을 수 있을지 또 알려드릴게요. 다른 분들도 참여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려요. 그리고 다음 주에 저번에 했던 실시간 방송을 한 번 더 할까 해요. 주제는 정했는데 무슨 요일 몇 시에 그걸 해야 될지 잘 모르겠어서 혹시 좋은 생각 있으신 분은 이 영상 댓글에 좀 달아주셨으면 합니다. 월, 화, 수, 목요일 중에 하루여야 하고요. 금요일이나 토요일, 일요일은 안 돼요. 그리고 시간대는 일단 추천해 주시면 제가 보고 나중에 결정할 것 같아요. 아, 그리고 구독자 200명이 <laughs> 얼마 안 남아서 여러분들이 원했던 거를 좀 열어드릴까 해요. 어떤 걸 할지 아직 정확하게 정하진 않았지만 곧 영상이 올라갑니다. <laughs> 200명 될 때까지 구독해주신 분들 정말 다들 감사드리고요. 앞으로도 저랑 소통하면서 친하게 지냈으면 합니다. 댓글로 무슨 요일 몇 시에 실시간 하면 좋을지 추천해 주시는 거 잊지 말아주시고 영상 봐주신 분들 정말 감사드립니다. 안녕.